지금은 탄수화물 줄이기 전쟁, 전쟁, 전쟁! 억지로 줄이다 건강 염려까지.
탄수화물은 죄가 없습니다. 적게 드시느라 고생하지 마시고 착한 탄수화물로 가득가득 충분히 드십시오. 건강 백세를 위한 당내림 저당밥상.
탄수화물을 줄이신다고요? 이젠 소화 흡수가 느린 당내림 저당 밥상. 불림, 세척 없이 밥할 때 한 포. 보들보들 부드러운 밥맛. 소화 흡수가 느린 당내림 저당 밥상으로 배부르게 포만감 up! 과식 부담 적은 착한 탄수화물. 백 퍼센트 국내산, 백 퍼센트 햇통곡물. 소화력 좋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알긴산 코팅 다시마 현미. 여기에 귀리, 약콩, 녹두 등등 착한 탄수화물로만 엄선. 무려 십이 종 발명 특허 배합 비율. 탄수화물 끊기, 줄이기 정말 고통이죠?
요즘 어디서나 탄수화물과의 전쟁입니다. 안 먹고 덜 먹는다고 난리예요. 하지만 탄수화물은 뇌의 연료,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분입니다. 이젠 꼭 소화 흡수 느린 착한 탄수화물로 드세요. 푸짐하게 배부르게 당내림 저당밥상.
십삼 년생 윤문식의 건강 비결. 건강 백세 당내림 저당 밥상. 번거로운 불림, 세척 모두 NO! 위생적인 에어 세척. 다 씻어 나와 그냥 붓고 밥하면 되는 당내림 저당 밥상. 유럽 국제미식대회 삼 회 수상. 잡곡 특유의 까끌거림 없는 부드러운 밥맛 보장. 식감이 우수해 더욱 good! 체험분 두 포 드셔보시고 확인해보신 후 차이 없다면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탄수화물 끊기, 줄이기 정말 고통이죠? 흰쌀밥 대신 당내림 저당 밥상. 탄수화물 줄이느라 고생? 이젠 당내림 저당 밥상. 맛있는 밥맛, 배부른 포만감, 소화 흡수가 느린 당내림 저당 밥상. 한국인의 밥심, 탄수화물? 억지로 줄이다 건강 염려까지.
탄수화물은 죄가 없습니다. 이젠 착한 탄수화물로 바꾸세요. 당내림 저당밥상.
탄수화물 안 먹기, 줄이기, NO! 소화 흡수가 느린 당내림 저당 밥상. 탄수화물 섭취? 이젠 착한 탄수화물 당내림 저당 밥상으로 배부르게.
착한 탄수화물로 바꾸시면 건강이 찾아옵니다. 당내림 저당밥상으로 푸짐하게 배부르게 마음껏 드십시오.
당내림 저당 밥상은 소화 흡수가 느리면서도 맛은 국제미식대회가 인정했을 정도로 탁월. 벨기에 국제미식대회 삼 회 수상. 당내림 저당 밥상. 무려 무려 열다섯 팩, 여기에 체험분 두 팩 더! 총 열일곱 팩, 총 이 개월간 충분히 드시는 엄청난 구성. 오십 퍼센트 이상 폭탄 인하! 이만 구천구백 원, 이만 구천구백 원. 잠깐! 두 세트 서른네 팩 구매 시 특별 할인 찬스까지. 서른네 팩 구매 시 체험분은 무려 네 팩.
드셨을 때와 안 드셨을 때 그 차이를 확인해 보신 후 차이가 없으면 백 퍼센트 환불해 준다잖아요. 망설일 이유가 없잖아요.
사십삼 년생 윤문식이 건강 지키는 비결. 밥할 땐 당내림 저당 밥상. 여러분도 지금 시작하세요.